풍요가 발전을 제약하다. 폐쇄적인 국가와 개방적인 국가. 인류 문명은 서남아시아에서 최초로 시작되었다. 이곳에 야생 밀이 자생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어 문명은 이집트로 전파되었고 인도, 동지중해, 중국 순으로 전파되었다. 하지만 문명은 저마다 농업 생산력이 달랐다. 천혜의 기후와 비옥한 땅으로 생산력이 좋았던 문명이 있었는가 하면 열악한 기후와 척박한 땅으로 생산력이 나빴던 문명도 있었기 때문이다. 어떤 문명의 생산력이 좋았는가? 이집트, 인도, 중국 문명이 그러했다. 반면 서남아시아와 동지중해 문명은 비교적 생산력이 낮았다. 이때 농업 생산력이 좋은 문명은 폐쇄적인 발전을 지향하지만 자체 생산만으로 인구 부양이 어려운 문명은 무역과 약탈에 눈을 돌리게 된다. 사실 전통시대의 무역과 약탈은 거의 동일한 의미였다는. 상대가 강하면 바꿔먹고 약하면 뺏어먹고. 인도의 경우 풍족한 생산력 덕분에 자급자족식 농업에 만족하고 있었고 수공업의 경우 지배층을 위한 생산 수준이면 좋겠다. 반면 농업 중심의 경제가 붕괴되지 않도록 카스트 제도를 통해 직업을 대물림하도록 했다. 중국 문명 역시 자신들의 농업 경제에 만족하고 있었고 사농공상이라는 사상을 주입시켜 농업경제 체제가 흔들리지 않도록 했다. 또 외부의 이민족을 야만인이라 경계하면서 만리장성을 둘러치고 중화사상을 강요했으며 스스로 배타적이고 폐쇄적인 문명으로 성장했다. 반면 서남아시아와 동지중해 문명은 자체 생산력만으로는 인구를 부양하기 어려웠기 때문에 식량과 맞바꿀 만한 물건을 만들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수공업, 상업, 물류업, 금융업 등을 자연스레 발전시킬 수 있었다.
물론 이것은 하나의 설일 뿐이다. 왜냐하면 모든 문명은 항상 스스로 유지 가능한 수준까지만 인구가 증가되기 때문이다. 기원전 삼천 년경부터 페니키아인들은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를 중개하는 무역을 통해 자줏빛 염료의 제조를 포함한 가공산업을 발전시켜왔으니 페니키아라는 말부터가 자줏빛 염료라는 뜻의 그리스에서 온 것이다. 또 중세시대에 이슬람 제국을 건설한 마호메트는 본인이 상인 출신이었고 당시 아라비아 상인들은 유럽과 아시아 간의 중개무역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희한한 것은 생산력이 풍족한 농업 중심 문명보다 토지 생산력이 열악한 상업 중심의 문명이 보다 빠르게 문명을 발전시켜왔다는 점이다. 고대 로마 제국은 무역과 정복 사업을 통해 이웃민족들의 뛰어난 문명을 빠르게 흡수할 수 있었고, 중세 이슬람 제국은 세계의 무역과 상업을 주도하며 당대 가장 기술이 발전하고 일 인당 소득이 높았던 나라로 성장할 수 있었다. 또 몽골 제국은 유목민 특유의 개방적인 기질로 짧은 시간에 역사상 가장 거대한 제국을 건설하였으며, 근대 유럽 문명은 신대륙 개척 등을 통해 막대한 부를 축적하며 세계 문명의 패자로 군림할 수 있었다. 폐쇄적인 농업국가 조선. 우리나라는 고대로부터 폐쇄적인 국가였다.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악지대로 평야는 좁지만 풍부한 강수량과 농사짓기 좋은 기후 덕분에 농업 생산량이 높아 애써 외부와 교역을 하지 않아도 먹고 사는데 별로 지장이 없었던 탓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다. 대신 농업경제의 안정적인 유지를 위해 농민들의 이동을 철저히 통제하고자 했다. 농민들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 세금 징수가 어려워지고 나라의 기틀인 농업이 흔들릴 수 있다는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인도의 카스트 제도와 같은 세습 신분제도가 나타나 농민들의 이동을 막고자 했고, 중국의 사농공상 질서를 받아들여 수공업과 상업의 발전을 경계했다. 농자 천하제대본, 농이야말로 천하의 근본이라는 상업이란 스스로 생산한 것 없이 중간에 농간을 부려 이익을 취하는 산업임. 고려시대 본관제가 실시된 것도 호적에 본관을 기재하여 조정의 허가 없이 자기의 본관 지역을 함부로 떠날 수 없게 하기 위함이었고, 너는 밀양박씨, 밀양을 떠나서는 안 됨. 조선시대에는 호패를 의무적으로 차고 다니게 하여 인구의 이동을 통제하기도 했다. 물론 천민이나 양인 중에서도 성씨가 없는 사람도 많았다. 이봐, 자네 얼굴이 낯선데 호패 좀 보세나. 여행객의 안전이나 편의를 위한 별다른 대책도 마련되지 않았다. 애써 길도 닦지 않고 다리도 놓지 않았던 부차적인 이유 중 하나도 따지고 보면 이런 이유일 수도 있다는 설도 있다. 길을 잘 닦으면 침공하는 오랑캐에게만 유리하고 그저 장사치들한테만 유리할 뿐. 조선시대의 여행길. 조선은 여행하기 매우 불편한 나라였다. 길은 좁고 구불구불하였고 포장도로는 전혀 없었다. 더욱이 여름철 집중호우로 강에 다리를 놓아도 매년 유실되었다. 아나, 매번 다리 만드는 비용도 장난 아니네. 차라리 여름에는 다리를 해체해버리자. 이런 이유로 가장 물이 넘치는 여름철에는 오히려 다리가 없었고 겨울이 되면 나무다리나 배다리가 다시 놓이는 경우가 많았다. 아, 이게 뭐냐고. 어쨌든 구불구불한 좁은 길과 다리도 없는 하천 때문에 조선시대의 사람들이 왕래를 하는 일은 무척이나 힘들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행객은 있었다. 공적인 업무를 수행하거나 친척이나 친구를 방문하거나 한양으로 과거를 보기 위해 상경하거나 온천욕이나 피서를 위해 부유한 양반들이 여행하거나 혹은 유배를 떠나거나 상거래를 위해 길을 가는 보부상들이 그들이었다. 당시 조선의 여행자들은 하루 평균 약 삼십육 킬로미터 정도를 여행했다. 접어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지도가 있었지만 지도 자체도 귀했던 시절이라 길가에 있는 장승이나 이정표의 도움이 컸다. 고을 어귀에 세워진 장승 몸통에는 흔히 이웃 고을까지의 거리가 새겨져 있어서 이정표 역할을 했기 때문이다. 또 일부 여행객은 자오침이라 불리는 나침반을 가지고 다니기도 했다. 다만 여행은 낮 시간에만 가능했다. 어두워지면 조명이 전혀 없어 길을 잃기가 쉬웠고 호랑이를 비롯한 맹수들이나 산적이 출몰하곤 했기 때문에 목숨을 위해서라도 밝은 대낮에 여러 사람이 모여 다녀야 안전했다.
양반들의 경우 말이나 나귀 등을 타고 노비를 딸려 경마 잡히고 다니곤 했는데, 이때 여유가 있는 양반은 짐을 싣는 말과 갈아탈 말, 짐꾼과 말몰이꾼 등을 줄줄이 거느리고 다녔다. 관리들의 경우 공적 업무로 여행할 때면 마패를 지급받아 역참에서 말을 갈아타거나 사료를 지급받을 수 있었다. 하지만 당연히 일반인들은 그런 거 없고 말의 사료까지도 챙겨야 했다. 워낙에 시장 경제 시스템이 부실했기 때문에 중간에 필요한 물품을 사서 구하는 것이 매우 어려웠던 탓이다. 때문에 사람이 먹을 식량과 반찬, 심지어 가마솥까지 챙겨야 했고, 여기에 말먹이로 쓰일 콩, 밤에 덮을 이불까지 필요했다. 짚신이나 버선을 비롯한 옷까지, 비올 때를 대비한 우의도 챙겨야 했고, 비상약, 수건, 거울 등도 따로 챙겨야 했다. 이렇게도 챙겨야 할 것이 많았으니 여행을 한 번 가는 것은 대단히 번거로운 일이었고, 때문에 조선시대 사람들은 평생 고향을 떠나보지 않은 이들이 대부분이었다. 물론 이런 주장도 있지만 사실 조선의 토양은 현대 과학적 분석 결과에 따르면 농사에 적합한 토양도 아니고 비도 여름에만 집중돼서 무리다.